오! 서울봉 노을이야. 나야? 기다려. 오, 너무 좋아.
한번 찍어달라고 할까 사진 좀 우리 넷이?
어.
좀 앉아. 빨리 그러면 좀 자세를 앉아 잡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잘 안 나오는 자리.
아니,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앉지 말고 우리 서 있자. 애들 앞에.
아니야, 아니야. 살짝 이렇게 앉아야 돼. 됐어.
나는 앉을 데가 없는데 엄마? 여기 좀.
어.
어, 됐어.
아빠도 앞에 보고 앉는 게 낫지 않나?
너는 앞에, 너는 정면을 봐. 넌 정면을 봐. 그렇지. 앉아봐. 내가 이렇게 돌고. 그렇지. 앉아있어 봐. 앉아있어, 앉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
알았어.
넌 앉아야 돼.
멀리 찍어.
하트 하트 하트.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왜 그래?
아까가 예뻤네. 아니, 신기하게 변하니까.
어? 아, 이거 돌려놨어야 되는데. 아, 안 돌려놨네.
아.
어, 돌려놨네. 안 돌렸네.
응, 돌려놔.
씨, 참.
괜찮아 근데 이거 봐봐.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때가 진짜 예뻤네 근데.
어, 아까가. 아니야, 그래도 예쁘게 다 찍었잖아. 어, 너무 좋다, 야.
자, 맥주 한번 짠합시다. 이제 또 다 내려갔는데.
그래. 좋다, 좋다.
오늘 일몰 완전 그냥 끝장냈다.
다 했어, 다 했어.
이 4일 내내 후회가 없겠다, 이제 하루하루가.
화이팅! 아, 근데 오늘 멋있다.
진짜 아까가 예뻤다.
와, 근데 진짜 그 찰나의 순간이다, 진짜.
그러니까.
그 짬깐이다, 짬깐.
너무 좋았어.
한 2분, 3분 채 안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이거 금방 사라졌다.
이거 봐봐.
좋아요.
이거라도 대체.
네, 해줄게.
여기가 그 코타키나발루 거기 무슨 호텔이라고요?
르 메르디앙.
르메르디앙 호텔 루프탑이래요. 근데 우리 와가지고요 정말 아름다운 선셋을 봤어요. 우리 공주님 옷도 입고 왔어요. 이거 봐봐요. 공주 옷, 공주 옷. 네. 근데 우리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해주고 있는, 라이브 노래를 해주고 있는데 눈, 코, 입을 불러줬어요. 참 한국의
아, 진짜로? 나 왜 못 들었어?
아까 맨 처음 나온 게 눈코입이야.
콘텐츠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몰라, 이렇게 써놓는 게 눈코입 흔들었잖아. 뭐야. 어이없네. 몰랐어? 아니, 모르고 그냥 흔든 거였어? 아니, 당연히 아는데 한국 노래니까. 그래서 그냥 아니, 미안할 건 없지. 그냥 기분 좋았던 거였어? 지기 전 마지막에 진짜 미쳤지.
공주님 더 찍어주면 안 돼요? <laughs>
나 얼굴이 빨갛대?
탔어, 지금.
오, 또 엄청 빨갛네.
<laughs> 공주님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매우 좋아요.
정수가 메말라졌구나.
짠 한번 해요. 짠, 짠, 짠.